그리고 살아봤자 저 나라가 사회주의로 공산주의로 가면 다 끝입니다, 여러분. 이거를 가장 깨닫고 있는 분이 윤석열 대통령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선관위를 국정원이 합동조사를 하면서 거기다가 저들이 여러분 왜 며칠 전에 그 누구지? 그 PD가 이영동 PD가 조사한 거 언론에 나왔잖아요. 대통령은 이미 다 알고 계셨어요. 그러면서 국정원에서 선관위에 조사를 하러 가면서 뭘 심어놔서 칩을 심어놨기 때문에 국정원이 심어놨기 때문에 선관위가 아무리 찾으려도 찾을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이미 조사를 다 하고 있었습니다. 자, 선관위 합동조사를 하면 여러분 그 이영돈 PD가 컴퓨터 리스해가지고 빌려다 썼기 때문에 그것을 돌려주면 여러분 조사할 수 있어요, 없어요? 없죠. 이것까지 이미 알고 선관위에다가 백업할 수 있는 칩을 숨겨놨다는 것입니다. 이제 다 드러나게 됐어. 그래서 국정원 직원의 말에 의하면 선관위 조사를 하러 가서 백도하면서 거기다가 딱 심어놨기 때문에 선관위 직원들은 그걸 찾을 수가 없대요. 이야, 여러분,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위대한지 우리 한번 외칩시다. 윤석열! 대통령! 윤석열! 대통령! 윤석열! 대통령! 정말 당신이 얼마나 이 나라의 백성과 이 나라를 사랑하는지 알게 됐습니다. 자, 대통령께 수많은 부정선거 조직 보고서가 상당하게 올라왔다고 합니다. 그런데 여기 중국 공산당 CCP 한국 선관위의 서버에 침투하는 첩보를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한국만 이 CCP가 들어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, 이 저 미국하고 같이 우주 항공국을 왜 만들었겠습니까? 우주 항공에서 해킹 들어오는 거 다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미 공조로 우주 항공국을 창설한 것입니다.
근데 저는 이 뭐 선관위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오랫동안 이 시민운동을 22년 하면서 척 보면 아, 저걸 왜 할까 다 감으로 아는 거예요. 근데 미국하고 한미 공조 우주항공국을 한다고 할 때 아, 이게 뭐가 있다. 분명히 대통령이 저 중국에 해킹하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 이걸 하시는구나. 저는 이렇게 미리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. 그런데 미국하고 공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떨어졌잖아요. 트럼프 대통령이 떨어지면서 아, 한미 공조로 이 중공의 CCP를 확실히 밝혀야 되겠다. 이렇게 해서 우주항공국을 대한민국에 창설하게 된 것입니다.
다 우주 때문에 한 거지.
자, 그래서 미국이 우리나라 선거에 화이트 해킹을 통해서 다 보고 있었어요. 야, 여러분, 이제 저것들 끝났어. 끝났어. 그래서 우리 이거 이제 다 밝혀지면 조기 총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영웅이 될 것입니다. 제2건국의 아버지가 될 것입니다. 자, 미국이 화이트 해킹을 통해서 선거 조작 과정을 주시한 배경, 이 서버 임대를 해서 꼼수 부릴 것을 미리 알고.